근의 공식이란 이 차 방정식의 x값을 구하는 공식이야. 지금까지는 x값을 구하기 위해 일일이 인수분해를 하거나 식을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꿔줬잖아. 이젠 이 식에 대입만 하면 돼. 이 차 방정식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일 때 x의 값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. 참 쉽지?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값에 따라서 해의 개수가 달라져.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해가 두 개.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면 해가 한 개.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면 해가 영 개야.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수는 없으니까. 사실 있는데 너희는 아직 중학생이니까 없는 걸로 하자. 배웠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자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이 식을 공식에 대입해보자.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사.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? 그렇지. 마이너스 일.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식에 대입만 해주면 돼. 아, 어렵다. 볼게요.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수는 없으니까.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식에 대입만 해주면 돼.